전 FBI 국장 코미는 왜 트럼프 암살지령 스테노그래피를 올렸을까? 8647. 언뜻 보면 뜻을 알 수 없는 네 숫자의 조합에 미국 정가가 발칵 뒤집혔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암살 선동 논란에 휩싸이면서다. 제임스 코미 전 연방수사국 FBI 국장이 지난 15일 인스타그램에 올린 한 장의 사진이 발단이 됐다. 그는 모래 위에 조개 껍데기들이 숫자 86, 47 모양으로 놓인 사진을 올리고는 해변 산책로에서 본 멋진 조개 배치라는 글을 남겼다. 이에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불명예 퇴진한 코미 전 국장이 트럼프 대통령의 암살을 선동했다며 즉각 문제 삼았다. 그러면서 국토안보부와 비밀경호국 SS 차원에서 강력 대응할 것이라고 했다. 코미 전 국장 비밀경호국 조사받아. 코미 전 국장은 결국 16일 오후 워싱턴 DC에 있는 비밀경호국에 출석해 게시물을 올린 목적과 경위 등에 대한 조사를 받았다. 놈 장관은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이라며 트럼프 대통령 신변 보호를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계속 취할 것이라고 했다. 트럼프 충성파로 통하는 캐시 파텔 FBI 국장도 비밀경호국에 필요한 모든 지원을 할 것이라며 힘을 보탰다. 이러한 비밀지령인 스테가노그래피는 작년에 우리나라에서도 있었다. 무안국제공항 여객기 사고 MBC 방송 중 탄핵 817이라는 단어가 1초 정도 화면에 잠시 노출됐다. 사라진 것을 두고 온라인상에서 29일 대남 공작설이 급속도로 확산하고 있다. 해당 사진은 캡처 후 폭스 온라인 커뮤니티의 챗GPT 답변과 함께 급속도로 확산했다. 챗GPT는 817 지령이 뭐야 라는 질문에 대해 1987년 8월 17일 북한에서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제시한 정책으로 주로 대남 공작 관련 지침을 담고 있다. 이 방침은 남한 사회의 혼란을 유도하고 북한의 체제 선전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포함하고 있다. 구체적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북한의 대남 전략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답했다. 817 지령에 대해서 챗GPT는 북한의 대남 공작 조직인 문화교류국이 사용한 용어로 민주노총 내 비밀조직을 영업 일부로 그 책임자를 지사장으로 지칭한 사례에서 비롯됐다며 이 같은 지령을 받은 민주노총 전 조직쟁의국장 성모 씨는 북한과 102회에 걸쳐 지령문과 보고문을 주고받으며 간첩 활동을 수행한 혐의로 1심에서 징역 15년을 선고받았다고 답했다.